데일리베스트 뉴스를 시작합니다. 지난 26일이었습니다. 이날 저녁 TV조선은 자사의 저녁 뉴스에서 단독 보도라며 손석희 방송 직후 전화, 동승자 받냐 물어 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하면서 손석희 차량의 피해자 측이 이 사건이 보도된 직후에 손석희가 차량 접촉 사고가 난 지 20개월여 만에 처음으로 직접 전화를 걸어왔다고 밝혔습니다. 이 전화에서 피해자 측은 손석희가 거듭 동승자를 받는지 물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걸 거꾸로 말하면 손석희가 그만큼 동승자 탑승 여부에 굉장한 신경을 쓰고 있다는 의미로도 해석할 수 있는데, 동승자가 있었는지, 있다면 또 누구였는지 궁금한 건 국민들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그런데 조금 전 말씀드렸던 손석희와 사고 피해자 간의 통화 녹취록이 어제 SBS와 채널A를 통해 공개되었습니다. 이날 SBS는 그간 손석희와 관련된 뉴스를 보도하지 않는다는 비판을 의식했는지 메인 앵커가 직접 저희는 접촉사고 당사자의 진술이 없는 상황에서는 명확한 사실관계를 파악하기 어렵다고 판단해서 그동안 이 소식을 전해드리지 않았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SBS 취재진이 손석희 사장과 접촉사고 당사자가 통화한 내용을 입수했다며 이 통화는 손석희 사장 관련 의혹 보도가 나오기 하루 전인 지난주 수요일에 이루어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프리랜서 기자 김웅 씨 폭행 논란 보도 하루 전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녹취록에는 과연 어떤 내용들이 담겼을까? 우선 이 녹취록을 공개하기 전에 손석희와 관련된 또 다른 소식이 나왔습니다. 30일 TV조선의 단독 보도에 의하면 2010년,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무려 9년 전이죠. 그때도 손석희가 오토바이와 접촉사고를 낸 뒤 사고 수습 없이 그냥 가버렸다는 내용의 제보가 공개되었습니다. 이 제보자는 최근 알려진 손석희의 과천 접촉사고와 상황이 너무도 흡사해 제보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사건의 경위는 이렇습니다. 서울에서 식당을 하는 A씨는 9년 전 강남 한복판에서 오토바이를 타고 가는 어느 한 차량과 접촉사고가 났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차량은 오토바이와 부딪히고 난 뒤 사고를 수습하지 않고 현장을 떠나려 했고, 떠나버린 차를 300m쯤 추격해 결국 따라잡았다라고 말했습니다. A씨는 그때를 회상하며 자신이 입고 있던 점퍼가 찢어질 정도로 충격을 느껴 팔꿈치가 꽤 아팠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자신을 치고 간 차량을 따라잡은 A씨는 차량의 창문을 두드렸고 그제서야 차량의 창문이 5cm가량 열렸다고 합니다. 그때 등장한 사람이 다름 아닌 손석희였다고 피해자는 말했습니다.
피해자 A씨는 손 사장이 처음에는 접촉사고를 인정하지 않아서 분쟁에 대비해 차 앞쪽으로 가 사진을 찍기 시작하자 손 사장이 태도를 바꿨다고 말합니다. 사진 찍는 것을 강하게 만류했다는 것인데, 그런데 중요한 건 피해자 A씨는 조수석에 다른 젊은 여성이 타고 있는 것을 목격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나이가 굉장히 젊은 분이라고 말했습니다. 피해자 A씨는 당시 합의금 명목으로 손 사장이 30만 원을 입금했다며 입금 명세서도 제시했습니다. 그러면서 피해자 A씨는 이분은 처음이 아니구나 라며 10년 전에 저한테 그렇게 하고 가셨던 그 상황과 지금이 너무 똑같아서 그래서 제가 두렵지만 제보를 하게 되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손 사장의 변호인은 사실관계 확인 질문에 폭행 사건과는 무관하고 공소시효가 지난 일은 답변할 필요가 없는 것 같다고 싸가지 없게 말했습니다. 그렇게 9년이란 세월이 흘렀고 오늘날 그때와 비슷한 사건이 벌어진 것인데, 그때도 옆자리엔 젊은 여성이 타 있었고 이번 사건에서도 동승자 논란이 한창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제 새롭게 공개된 녹취록에서도 동승자 탑승 여부가 대화의 주된 내용이었습니다. 우선 손석희는 A씨에게 간단히 안부를 물은 뒤 당시 사고건으로 협박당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무슨 뭐 그 젊은 여자가 타고 있었더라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 저한테 그 협박을 해가지고 그런 사실이 없었거든요.
하지만 A씨 말은 다릅니다.
우리 손 선생님께서 아니다라고 그러시면 제가 뭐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 근데 제가 현장에서 여자분이 내리는 거는 봤거든요.
예, 예.
이렇게 봤다, 아니다, 몇 차례 말이 오간 끝에 A씨가 잘못 봤을 수도 있지만 자신은 그렇게 봤다고 하자 손 사장이 경고성 발언을 합니다.
이거 정확하게 말씀 안 해주시면 나중에 제가 이 친구를 저 뭐야 고소를 하게 되면 한번 같이 저 뭐야 피해를 입으세요.
네. 정확하게는 기억이 안 나는데 이미 그 자리에서 그분은 내렸고
예, 예. 아니, 내린 사람이 없어요. 정말로 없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피해자 A씨가 사고 이후 상황에 대해 물었습니다. 손 사장을 쫓아가 차 트렁크를 두드렸지만 손 사장이 멈추지 않고 그냥 갔다는 겁니다. 그런데 손 사장은 몰랐다고 답합니다.
제가 저를 치셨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고객님 선생님 차량을 두들기면서 멈추라고 했는데 안 멈추시고 그냥 가셨어요.
예. 맞아요. 예. 예, 차가 막 이제 덜컹덜컹 거기가 뭐 비포장 저 예, 그래서 저는 그걸 모르고 그냥 제가 또 그때 <laughs> 좀 마려가지고 급히 떠났거든요.
그렇죠, 예.
손석희는 대변이 마려웠는지 소변이 마려웠는지 어쨌든 자리를 급하게 떠났지만 A씨는 SBS와의 통화에서 몰랐을 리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그 사거리에 서가지고 그렇게 본넷 트렁크를 꽝꽝 두들기는데 몰랐다고요?
또 A씨는 차량뿐 아니라 자신도 직접 피해를 입었다고 주장했습니다.
허리 부분인데 친 거니까 뒤로 밀리면서 이제 트렁크를 제가 툭툭툭 친 거죠. 그러면서.
여기까지가 이 녹취록의 핵심 내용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이 두 사람 간의 통화에서 무엇을 느끼셨는지요? 렉카차 기사가 동승자 탑승 여부를 알고 있는지를 우선 떠보고 상대방이 있다고 하자 고소하게 되면 아마 피해를 같이 입게 될 거라는 압박을 합니다. 그 뒤부터 렉카차 기사분이 어두워서 잘못 봤을 수도 있다라고 하자 손석희는 은근히 지속적으로 당신이 잘못 본 거야 라는 점을 주입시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야 할 사안이 있습니다. 견인차 운전기사 A씨는 채널A와의 통화에서 당시를 회상하며 골목길이라 그렇게 빨리 달릴 수도 없는 길인데 미친 듯이 달렸다며 시속 100km 정도 되는 것 같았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A씨는 골목길을 나온 손 사장의 차량은 정부 종합청사 정문에서 좌회전해 교차로에서 신호에 걸릴 때까지 계속 달렸다고 했고, 결국 손석희의 차량이 우체국 사거리에서 신호에 걸리자 트렁크를 세게 두드렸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교통신호가 바뀌자 손석희의 차는 A씨를 뒤로 하고 곧바로 출발했다고 했습니다. 그 위에 김씨가 상향등을 켜고 경적도 계속 울렸지만 손 사장의 차량은 과천 봉담간 고속도로 진출로 쪽으로 계속 이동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교회 앞에서 시작된 두 차량의 추격전은 과천 인터체인지 근처까지 2km 넘게 계속됐고 결국 차량을 따라잡은 견인차 운전기사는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그리고 손 사장은 음주 측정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손석희는 이날 김 씨와 합의를 하기로 하고 다음날 150만 원을 김 씨에게 송금했습니다. 손석희는 피해자 A씨와의 통화에서 오줌이 마려워 그 자리를 급히 떠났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팩트체크 좋아하는 손석희가 결국 내놓은 말이 오줌이 마려워서랍니다. 상식적으로도 국민의 경험치와도 맞지 않는 말을 늘어놓고 있는 손석희. 사태가 이 정도라면 JTBC 사장직은 둘째치더라도 최소한 앵커 자리에서는 하차해야 하는 것이 아닌지, 그게 최소한의 국민에 대한 예의가 아닌지 생각해보게 됩니다. 아직 단정 짓기는 어렵지만 9년 전에도 뺑소니와 젊은 여자, 이번 사건에서도 뺑소니와 또 젊은 여자. 과연 우연이라고만 자부할 수 있을까? 여러분의 판단을 돕기 위해 손석희가 보도 전날 견인차 운전자분에게 전화를 걸었다는 약 6분가량의 녹취록 원본을 편집 없이 그대로 전해드립니다.
아, 예, 좀 바쁘신 거 끝나셨나요?
예, 예.
예, 예, 아, 예, 예. 뭐, 사업은 잘 되시고요, 여전히?
예.
아, 예. 저기 다름이 아니라 왜 그 재작년에 그것 때문에 어떤 친구가 그걸 뭐 어디서 얘기를 들었는지 그걸 가지고 저한테 뭐 굉장히 좀 뭐 뭐랄까 뭐 협박 비슷한 걸 해가지고 제가 지금 그 공갈죄로 고소를 해버리려고 지금 생각 중인데, 예, 그래서 그때 하여간 뭐, 저희들끼리는 뭐 어찌됐든 뭐 제가 그 현장에서 잘 모르고 떠났지만 나중에 합의를 해서 큰 문제는 없는 걸로 돼 있었고요.
네. 네.
예, 그 저도 이제 뭐 합당한 어떤 그 뭐랄까 그 보상을 좀 해드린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네, 뭐, 병원, 차 수리비하고 병원비하고 뭐 해서 제가 얼마 받은 걸로, 예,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근데 뭐, 아니 이 친구가 갑자기 뭐 또 엉뚱한 소리를 해대가지고, 예, 우리 선생님이 뭐 차에 봤는데 무슨 뭐 그 젊은 여자가 타고 있었더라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 저한테 그 협박을 해가지고 그런 사실이 없었거든요, 아시는 것처럼.
어떤 친구가요? 네. 네.
예, 뭐 선생님도 뭐 물론 뭐 차 안을 확인하시진 않았지만 뭐 당연히 아셨으리라고 보고요.
네.
예, 근데 아무튼 그런 식으로 저를 하여간 좀 위협을 해가지고, 아이고 내가 이게 참 그 저 얼굴 팔아가지고 팔려가지고 산다는 게 참 피곤하구나 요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안 그래도
네. 근데 누가 그렇게 한다는 거죠?
모르겠어요. 그 저 선생님을 만나본 적도 없는 것 같은데 하여간 렉카차 운전하시는 분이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저한테 거짓말을 해야 되는 바람에, 예, 예.
네.
아무튼 뭐 그래서 이 친구를 그냥 그 고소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는데, 예, 혹시 나중에 뭐 만에 하나 증언이라도 좀 필요하시면 그때 좀 말씀을 해주실 수 있겠어요?
예. 네. 네. 글쎄요. 그거는 조금. 왜냐면 지금은 제가 그쪽 업체에 없는데, 저도 아직 이쪽 일을 하고 있는데, 예.
예. 아, 그렇죠.
근데 뭐 막말로 이제 줄 닿으면 모를 것도 아니고, 예.
그러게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아무튼 뭐, 그냥 제가 그냥 여쭤본 걸로 할게요. 그러면, 뭐, 그놈 얘기하는 거는 그 너무 말이 안 되는 거라서.
글쎄 뭐 말이 안 되는 거일 수도 있는데요.
예.
글쎄요. 지금 녹음을 하고 계신지는 모르겠는데,
아니요, 그건 하지 않아요. 예, 예.
예, 아니, 우리 저기, 선생님께서 아니다라고 그러시면 제가 뭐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 근데 제가 현장에서 여자분이 내리는 거는 봤거든요.
예, 예. 아니, 여자분이 내린 적이 없어요.
그래요?
예. 아니, 그, 같이 계속 쭉 계셨기 때문에 아시잖아요. 계속, 저, 뭐야, 경찰.
제가 잘못 봤을 수도, 어두워서 잘못 봤을 수도 있는데,
아니, 그 뭐 큰 길가에서 누가 그렇게 내려서 가겠어요.
아니요, 큰 길가는 아니었어요. 저희 교회 뒤였거든요.
예, 거기서 내린 사람 없어요.
그래요? 뭐, 그러면, 뭐, 없나 보죠. 뭐 제가 잘못 봤을 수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봤었는데,
아니에요. 그건 왜냐하면 이거 정확하게 말씀 안 해주시면 나중에 제가 이 친구를 저 뭐야 고소를 하게 되면 하면 같이 저 뭐야 피해를 입으세요.
네.
그러니까 그건 정확하게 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건 그 사람의 그 프라이버시하고 관련된 문제인데 거기서 내린 사람 없어요.
네.
잘 아시는 것처럼. 저는 그냥 모르고 그냥 떠났고 나중에 이제 쫓아오셔가지고 같이 만났잖아요.
네네네네.
예, 그 사이에 뭐 내릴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아니요, 그 사이에 내렸던 사람이 아니라요.
예, 예.
근데 저도 어두워서 정확하게는 기억이 안 나는데, 이미 그 자리에서 그분이 내렸고,
예, 예. 아니, 내린 사람이 없어요. 정말로 없어요.
아, 예, 그런 건 없나 보죠. 제가 잘못 봤을 수도 있죠, 그거는.
그럴 리가 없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 선생님께서 이제 후진해서 나가는데 저를 치셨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고객님 선생님 차량을 두들기면서 멈추라고 했는데, 안 멈추시고 그냥 가셨어요.
예. 맞아요. 예. 아,
그래서 제가 따라갔던 거고요.
예, 차가 막 이제 덜컹덜컹 거기가 뭐 비포장 예, 그래서 저는 그걸 모르고 그냥 제가 또 그때 소피가 좀 마려가지고 급히 떠났거든요.
그렇죠, 예. 예, 하긴 그러네요. 그 상황에서 만약에 제가 두들기고 이렇게 했으면 그분이 내렸다가도 뭐, 왜 그러냐고 뭐 물어봤을 수도 있는데 그런 건 없었으니까.
그걸 전혀 제가 몰라.
아, 예, 예.
그냥 막 떠났다가 나중에 만나 뵙고 아 이거 그래서 그건 그 뭐 저 뭐야 현장 이탈은 아니라고 제가 얘기를 들었고요.
예, 예, 예.
근데 뭐 이 친구가 하여간 뭐 이상한 소리 해대가지고 예, 그래서 이제 그 뭐 제가 그 혹시 이 친구가 또 뭐 선생님한테 뭐 엉뚱한 소리 할까봐
예. 네. 그 사람 이름이 뭐예요?
그 정확하게 잘 몰라요.
아, 그래요?
예, 예, 예.
예, 근데 뭐, 만약에 잘못된 일이 있으면, 뭐, 해드려야죠.
예, 예.
어쨌든 뭐, 그런 거 가지고 뭐, 나쁘게 하면 잘못된 거니까, 그거는.
그럼요.
예.
그 선생님한테 뭐 이렇게 뭐 나중에 증언해달라 이런 얘기는 뭐 분명히 안 할 텐데, 예, 그래도 하여간 그거 정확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네네네.
근데 아까 뭐 말씀하신 것처럼 뭐 누가 내렸다 이 사실은 정말 아니에요.
아, 예. 그럼 제가 잘못 봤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어두웠으니까, 그쪽에는. 완전히 불빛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예, 예.
예.
뭐, 특히, 그게 이제 부딪히기 전에 말씀하시기를 부딪히기 전에 상황이잖아요.
예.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그때도 내린 사람은 없어요.
예, 그 만약에 내렸던 사람이 있다 그러면, 부닥치고 제가 이렇게 차를 두들겼을 때, 와서 뭐 왜 그러냐라고 얘기를 했겠죠.
예, 예.
근데 그런 건 없었으니까, 아, 제가 착각했을 수도 있어요. 그건 어두워서. 예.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이게 근데 너무 아직도 그런 나쁜 짓을 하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 참.
하여간, 아, 참, 제가 그때 그냥 저 경찰하고 같이 해결했으면 그냥 얘기가 깨끗한데 그 이런 식으로 그냥.
예.
예. 아무튼 뭐 그때, 예, 예.
혼내키세요, 예. 뭐 잘못된 거는 저희 해야죠.
예, 예. 잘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사업 잘 하시고요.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